아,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입니다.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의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아, 시편은 전체적으로 볼 때 그 주제가 뭐냐면요, 인생에는 두 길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입니다. 의인의 길은 복을 받을 것이고 악인의 길은 결국 멸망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의인의 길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길이 있지만 우리가 선택할 길은 오직 한 길, 의인의 길입니다. 의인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시냇가에 심겨진 사람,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행복한 인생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표제를 보면 이 도엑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엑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아히멜렉 제사장의 집에 유하게 되었을 때 그 사실을 밀고함으로 아히멜렉의 집안이 처절한 보복을 당하게 됩니다.
그 사건을 배경으로 시편 오십이 편이 기록되었는데요. 본문은 이 세 부분으로 나눠졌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은 악한 자에 대한 이 탄식과 심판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요. 육 절과 칠 절은 그렇다면 의인은 누구인가? 팔 절과 구 절은 시편 기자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마무리 짓게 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여기에서 이 포악한 자, 이 포악한 자라고 하는 것은 영웅 또는 이 용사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이 대단한 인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악한 자라는 것이죠. 이 포악한 이 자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자기 힘과 자기 능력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도엑이 악을 행하는 일을 마치 영웅과 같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데 담대한 이 용사와 같은 이 도엑의 행위에 대한 이 조소적인 이 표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태도로 살아가는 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포악한 자, 이 포악한 자란 일차적으로는 자기의 그 이기적인 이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아히멜렉이 이 아히멜렉이 이 다윗을 도와준 것을 사울에게 밀고 한 이 도엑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도엑은 에돔 사람이에요. 에돔 사람으로 당시 이 사울의 목자장에 위치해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이 다윗이 그 사울의 핍박을 피하여 노옵 땅에 이르렀을 당시 마침 그곳에 도엑이 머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다윗이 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과 사울이 다윗을 간절하게 찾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다윗이 있는 위치를 밀고 하면 자기에게 많은 이 포상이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사울에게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줬던 일을 밀고 합니다. 그 결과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일가족 팔십오 명이 무참하게 이 살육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도엑도 일종의 그 영웅적인 이 사람이었다고 시인은 표현하는데요. 이 악한 계획, 그리고 이 포악한데 영웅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악학을, 악을 행하면서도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런 악을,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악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도리어 이 자기 악한 계획을 자랑하며 담대했어요. 사실 이것은 악인들의 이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악인들은 악을 행하는 이 자기들의 행위를 마치 영웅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담대하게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악에 대한 그들의 그 영웅적인 행위가 곧 자신들을 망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게 여러분, 우리는 악을 행하는 일에 영웅적인, 영웅적인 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악에 대해서는 어린 아이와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린 아이와 같고 악을 대적하는 일에 있어서는 영웅적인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어떠합니까, 여러분? 세상은 악인들이 그 의인을 핍박하는 일에 쉼이 없어요. 계속 공격하고 넘어뜨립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그 악한 계획을 어떻게 합니까? 자랑하고 있어요. 영웅적으로 자랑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악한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들은 그런 악인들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다윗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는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았지만 사울과 그의 그 추종자들의 이 악한 계획으로 말미암아 무수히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다윗은 이 악한 자들로 인하여 연속된 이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의인을 해하고 망하게 하려는 이 악인의 계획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인자심이 의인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요. 의인과 함께. 하나님의 인자심은요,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수많은 악인들의 핍박 가운데서 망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결국 승리를 거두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최후 승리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함께하는 의인들의 몫인 거예요. 의인들의 몫. 악인들의 자랑은 잠시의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잠시 이긴 것 같으나 곧 영원히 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육 절에도 보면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뭐라고 합니까? 망하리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혹 악인의 계획과 이 꾀로 인하여 곤란함을 겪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곧 곤경이 잠시 후면 사라질 것입니다. 악인들은 반드시 멸망할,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악인의 악을 선으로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포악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이 절을 보십시오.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삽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아, 무슨 말일까요, 이게? 이것은 도엑이 간사한 말로 아히멜렉 일족으로 몰살당하게 한 이 사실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도엑이 아히멜렉을 밀고 하는 과정을 보면 그가 얼마나 간사한 혀를 가지고 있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다윗은 아히멜렉의 집에 이르렀을 때 자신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을 숨깁니다. 대신 사울의 명으로 왔다고 거짓을 말했어요. 거짓을 했어요. 그리고 음식과 무기를 줄 것을 요구하지요. 그러니 아히멜렉은 이 다윗의 요청에 순전히 응할 수밖에 없었어요. 만일 도엑이 이러한 사실을 사울에게 고했다면 학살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나요? 하지만 도엑은 그 사실만큼은 사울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오직 아히멜렉이 이 도, 다윗을 도왔다고만 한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 다윗은 사울에게 반역자로 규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엑의 간사한 혀가 무호, 무고한 이 아히멜렉의 가족 팔십오 명의 생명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무서운 칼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혀는요, 우리 지체 중 가장 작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파괴력, 이 파괴력은요, 그 어떤 그 지체보다도 강하다는 사실이에요. 혀는 한번 잘못 사용하면 순식간에 수많은 생명도 앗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혀를 잘 사용하면 위대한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낙심하고 포기한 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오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혀의 사용을 자제하고 꼭 필요한 말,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이 말만 하도록 힘써야겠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조롱하거나 음해하는 말을 하는데 혀를 사용하지 않도록 각별하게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포악한 자는 누구입니까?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이것은 악인의 정체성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포악한 자는 선보다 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의보다 거짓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거짓이 아니라 의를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해야 합니다. 거짓이 아니라 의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 삶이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어진 사 절에도 뭐라고 합니까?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공동체와 관계를 망가뜨리는 것이 바로 뭐예요? 말이라는 거예요. 말. 간사한 혀라는 거예요. 특별히 해를 끼치는 이 거짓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십계명에도 아홉 번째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것이죠. 거짓 증거는 그 사람을 파괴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쉽게 남을 대하여 험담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확실하지 않는 말은 삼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버려야 할 언어의 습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런 포악한 자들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자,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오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무슨 말이에요? 악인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혀로 악을 행하며, 하나님은 혀로 악을 행하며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한 자들을 영원히 멸하여 다시는 회복할 수 없게 하신다는 거예요. 낡은 집을 허물듯이 영원히 멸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영원히 멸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숨어있는 자를 장막에서 뭐랍니까? 뽑아내시는데 뿌리채 뭐라고요? 빼내신다는 거예요. 존재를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존재를 없애버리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악인의 최종적인 상태는 영원한 멸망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악인들은 그들의 악행을 통하여 일시적으로 번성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일평생 동안 평안하게 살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이 최종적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성경은 사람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그 심판을 통하여 의를 행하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악을 행하는 자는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악인들의 최종적인 상태는 영원한 멸망이에요. 영원한 멸망. 그러게 우리는 세상에서 이 고난을 당하지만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반대로 악인들의 그 형통을 보고 부러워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들은 세상에서 그 줄기가 꺾이고 가지가 잘리는 고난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뿌리가 뽑히는 일은 없습니다. 뿌리는 뽑히지 않아요. 그러게 아무리 극심한 환난이 와도 의인들에게는 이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왜냐하면 죽음이나 세상에서의 이 환난이나 환난이 최종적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최종적인 상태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 때에 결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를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의인이 잘못되고 악인이 잘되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악인의 길은 결국 멸망입니다. 멸망이에요. 악인들의 멸망에 대하여 의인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 육 절을 보십시오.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무슨 말입니까? 이 포악한 자의 심판에 대한 이 반응입니다. 이게 그들은 보고 두려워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본다는 것은 무엇을 본다는 거예요? 오 절에 나오는 악인이 뿌리째 뽑히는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인의 종국, 악인의 영원한 멸망을 본다는 것이죠. 비참한 악인의 멸망을 직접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는 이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또 그를 비웃어 말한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비웃는다는 것, 이 비웃는다는 것은 조롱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결국 멸망을 당하고 의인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때로 악인들에 의해 짓밟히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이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안도와 기쁨의 웃음을 웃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악한 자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칠 절입니다. 칠 절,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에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이 포악한 자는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데 특별히 자기 재산을 의지합니다. 결국 그것은 파멸을 꾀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도엑은 사울에게 다윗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알려주고 어쩌면 많은 보상, 많은 재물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어요?
악인의 길은 멸망입니다. 멸망이에요. 여기 보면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을 대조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나무로 비유하고 있어요. 포악한 자는 뿌리채 뽑히지만 의인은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번성한다는 것이죠. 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포악한 자, 다시 말해서 악인은 자기 재산을 의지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의인은 푸른 감람나무처럼 무성하게 번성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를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까? 이것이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할 내용이에요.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에 뿌리를 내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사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구절을 보십시오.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시편 오십이 편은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탄식으로 시작했지만 찬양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때로 불의한 일을 당해도 힘이 없이 짓눌림을 당해도 우리는 그 가운데에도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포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멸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우리는 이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도 말고 악을 행하는 일에 영웅적인 존재들에 휩싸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이 악한 계획을 세우고 악을 자랑하는 이 강판자들이 참으로 많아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담대하고 가히 영웅적이에요. 영웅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로 인하여 수없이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낙심이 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악인들의 번영이라 형통은 기껏해야 이 세상에 사는 동안뿐이에요. 이 세상 사는 동안. 그들의 마지막은 영원한 파멸입니다. 영원한 파멸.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마지막은 영원한 이 번영과 형통인 거예요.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입술에 또 혀에 나오는 이 언어가 저주가 아니라, 죽이는 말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소망을 주는 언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가에 심겨온 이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